안녕하세요. 본갤러리 양대표입니다. 오늘 저희 본갤러리 동탄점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제 뒤에 있는 소파, 저희 또 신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딱 보시기에도 깔끔한 이미지의 소파인데요. 이 소파의 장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에 특히 이제 뭐 작년, 재작년부터 지금 계속 유행하는 소파 형태의 디자인이 등받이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스윙형 형태의 소파입니다. 저희 이 제품 메리노 소파인데요. 이 메리노 소파도 이제 스윙 소파입니다. 스윙 소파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넓게 쓰시면서 이제 주무실 수도 있고, 또 등받이를 당기면 또 편하게 앉아서 쓰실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시중에 이런 스윙형 형태의 소파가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유명 브랜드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인터넷 상품들도 스윙 소파라는 이 단어만 검색을 해도 정말 많은 다양한 소파들이 출시되어 있는데요. 자, 그 수많은 스윙형 소파 중에서 과연 어떤 부분이 저희 메리노 소파가 장점이 있는지 제가 하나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팔걸이입니다. 팔걸이. 소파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결정하는 중요한 이런 포인트가 팔걸이입니다. 팔걸이. 보시기에도 각지지 않고 이렇게 네모지지 않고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그리고 이 디자인, 요거는 좀 이태리의 유명한 디자인이 있는데 저희가 그걸 조금 응용을 했어요. 그래서 똑같이 저희가 reproduction에서 나온 건데, 전체적으로는 위에서도 실루엣을 보시면 팔걸이 중에서 그냥 각으로 네모나게 짜서 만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인데, 지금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곡선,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일이 사람이 이 안에 스폰지를 깎아서 금형을 다듬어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거든요. 굉장히 고난이도죠. 그러니까 네모난 팔걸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탁탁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특히 라운드가 되어 있는 팔걸이는 아주 이렇게 모양은 예쁘지만 만드는데 난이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굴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받쳐서 쉬기도 좋고, 팔걸이를 올렸을 때도 이렇게 자세가 딱 밀착이 돼서 좋게 딱 나오죠. 네. 보통 소파에 편하게 앉으면 팔걸이 이렇게 올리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자, 소파가 이 원단의 안쪽에는 이제 HR 골드라는 이제 스폰지, 고밀도 스폰지가 들어가는데, 눌러만 보면 보통 이제 예전에 가죽 소파를 찾는 분들은 쇼핑을 할 때 가죽을 이렇게 눌러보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주름이 많이 간다든지 가죽이 뜨는지 그걸 이제 체크하려고 이렇게 가죽을 많이 보셨는데, 패브릭 소파인데 이렇게 눌러도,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 원단을, 이건 이제 고급 가죽 소파 만드는 기법인데요. 이 원단과 이 안에 있는 스폰지에다가 본딩이라고 합니다. 본딩. 그래서 이 스폰지와 원단을 붙이는 거죠. 자, 이렇게 붙이게 되면 장점이 뭐냐 하면요, 주름이 잘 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도 원단이 울거나 주름이 이렇게 가지 않죠. 이런 팔걸이도 보시면 이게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시중에는 조금 쉽게 쉽게 만드는 업체들 같은 경우엔 그냥 뭐 스폰지에다가 원단만 이렇게 뭐 베개 넣든지 이렇게 쌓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 저희 이제 메리노 소파 같은 경우엔 다 이렇게 본딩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석이나 이런 등받이를 보시게 되면 우는 게 없이 팽팽하고 깔끔하게 보입니다. 네. 저희가 이 쿠션에는 지금 본딩이 안 되어 있는데, 본딩이 안 되어 있으면 잘 보세요. 이렇게 원단을 이렇게 접으면 접히죠. 거의 시중에 있는 패브릭 소파들은 이렇게 원단을 이렇게 좀 당겨갖고 접으면 접힐 겁니다. 근데 저희 메리노 소파는 이 원단이 밑에 이제 스폰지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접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름이 가지 않죠. 그리고 원단이 잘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등받이랑 이런 팔걸이를 쭉 한번 보시면 소파의 뒷부분도 그렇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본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한 맛이 있고요. 이런 옆면도 보시면 이런 데도 주름 하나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져 있죠. 자, 스윙 소파의 또 장점. 저희가 이 안에 또 스폰지 같은 경우에도 35kg에서 40kg짜리 고밀도 스폰지를 써서 앉았을 때 텐션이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이제 등받이를 뒤로 밀은 상태인데요. 우리가 이제 집에서 신발을 벗고 앞바다리를 하거나 이렇게 편하게 앉아 계실 때, 자, 넓은 공간으로 인해서 내가 편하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텐션이 보기에는 좀 딱딱해 보일 수 있지만 편합니다. 예. 고밀도 스폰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텐션이 끝내줍니다. 그리고 머리를 받쳐서 이렇게 쉴 수 있는 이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는데, 보시기에는 고정 형태로 보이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엔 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당겼을 경우에도 자, 이렇게 이제 앞으로 당기고, 조금 이제 키가 낮은 분들은 앉으실 때 좀 당겨서 앉으면 편하게 이렇게 목을 받쳐서 쉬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뒤로 이렇게까지 당겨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헤드레스트, 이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내 신장 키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자세에 맞춰서 이렇게 앉아서 쉬실 수가 있고, 자, 이 스윙 기계를 또 보여드리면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들면서 뒤로. 네, 쉽죠? 여기 이제 고리가 있긴 한데 또 들면서 앞으로. 네. 이렇게 앉았을 때 우리가 등으로 이렇게 힘을 주면 밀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령이 있습니다. 이 스윙 소파는 밀어서 이렇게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위로 들면서 뒤로, 그리고 들면서 앞으로, 요렇게 이제 되는 기아의 방식입니다. 자, 제가 지금 등받이를 다 뒤로 밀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밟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밟았던 자국을 보시면 원단이 주름이 가거나 늘어나지 않았죠. 이게 밴딩 작업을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원상복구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누워서 편하게 또 주무실 때도 이 팔걸이 높이도 이 머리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편하게 이제 누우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메리노 이 코너형 스윙 소파는 포인트가 요 코너 부분에 또 있습니다. 자, 제 쿠션을 잠깐 이제 빼보면 코너도 이렇게 스윙이 있거든요. 자, 요 뒤를 보시면 보통 일반적인 코너가 뒤에가 각으로 이렇게 쳐져 있는 데가 많은데 지금은 사선으로 이렇게 꺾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천장형 에어컨도 많이 쓰긴 하시지만 스탠드 에어컨 쓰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보통 코너 쪽은 이제 창가 에어컨 쪽으로 많이 꺾으시는데 이쪽에다가 에어컨을 세우셔도 되고, 그리고 뭐 스탠드라든지 화분 이런 걸로 조금 어느 정도 이 모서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코너 부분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뒤로 밀었고요. 이것도 쿠션을 빼보면 제가 쿠션을 지금 빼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아이들 막 위에서 막 뛰거든요. 네. 물론 이제 소파는 뛰면 안 되지만 이렇게 제가 왔다 갔다 했는데도 소파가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모양을 내도 이쁘죠. 네, 메리노 소파 뭔가 조금 바뀌었죠. 보시면 이 헤드레스트 요 저 위에 부분을 뺐습니다. 탈부착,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탈부착이 가능한 형태의 소파인데, 유럽 소파, 특히 뭐 이태리나 독일 형태 디자인들을 보게 되면 등받이가 아주 낮은 모듈형 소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모듈 소파가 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소파를 조금 이제 홍보하고 이렇게 백화점 같은 데서 판매하는 것들을 보면은 등받이가 낮은 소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쓰시는 거는 등받이 높은 게 편한데, 등받이가 낮으면 좀 개방성이라든지 디자인적으로 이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소파는 이 헤드레스트를 뺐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또 굉장히 모던해지죠. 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등받이가 낮기 때문에 상대방이랑 이렇게 마주 앉아서 팔도 이렇게 등 쪽으로 올려가지고 대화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역할이 되는 거죠. 네.
등받이가 낮아짐으로 인해서 또 더 모던해지게 연출이 되는 메리노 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스윙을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또 넓게, 그리고 이것도 들면서 이렇게 앞으로. 자, 그러니까 집 분위기에 맞춰서 그때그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제 옆에 지금 요 등받이 하나를 탈부착을 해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장점이 뭐냐면, 자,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한 단계씩 들어가는 골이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시는 거는 이 골을 끝까지 집어넣기 때문에 딱 붙은 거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요 골을 단계적으로 한 칸씩 한 칸씩 더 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키가 크신 분들은 아예 최대한으로 높여서 쓰시면 되고, 다 집어넣고 이렇게 또 깔끔하게 머리 받쳐서 쉬시는 용도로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저희가 장점인 부분들을 연구를 해가지고 스윙 소파가 시중에 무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 무지 많은 스윙 소파 중에서도 또 장점을 또 뽑아내서 본딩이라든지 요 헤드레스트 요 기능이라든지, 저는 이제 코너 부분, 그리고 팔걸이, 여러 가지의 기능들을 좋은 점을 또 뽑아서 탄생한 저희 메리노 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자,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또 오늘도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에 이 패브릭 소파들은 기본적인 발수 코팅이 다 되어 있는데, 저희 메리노 소파도 발수 코팅이 잘 되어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스며들지 않고 이렇게 또르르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런 물방울이 탁 털어내니까 젖지 않고 이렇게 생활 방수가 아주 잘 되는 그런 메리노 저희 기능 소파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옆에 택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거는 강아지 발톱이 아니라 고양이 발톱입니다. 고양이 발톱. 요즘에 이제 반려견들 키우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고양이가 긁어도 스크러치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는 메리노 저희 스윙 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단이 강도가 좋기 때문에 저희가 마스코트도 고양이로 되어 있고요.
요 부분 중에서 제가 이제 강조해야 될 부분은 요거입니다. 요거. 이 5만 번. 요거는 이제 마모도 테스트거든요. 가죽도 5만 번 하면 금방 이제 찢어지고 이게 너덜너덜해지는데, 메리노 원단은 5만 번 강도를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해도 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메리노 소파 설명 잘 들으셨죠? 저희 동탄 본갤러리 여기에 오시면 신제품 그저께 저희가 전시했는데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그리고 시중에 또 없는 또 획기적인 새로운 디자인이기 때문에 저희 동탄 매장 오시면 체험해 보실 수 있고, 정말 다양한 또 스윙 소파들과 장점이 있는 소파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소파 전문 매장 본갤러리입니다. 저희 매장에 내방하셔서 편하게 체험해 보시고 이렇게 앉아보시고 소파를 구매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한번 꼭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 소파의 칼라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 그래서 어느 공간에 놓으셔도 좀 따뜻하게 연출이, 다양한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어느 곳에 놓으셔도 다 어울리는 그런 오트밀 칼라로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내방하시면 저희 소파도 앉아보시고 쿠션까지 저희가 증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아직 날씨가 그렇게 또 쌀쌀하기 때문에 건강에 항상 조심하시고 유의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